손 가슴 옆에, 엉덩이 뒤로 빼서 오리궁뎅이 만들고 배랑 허벅지 가깝게 기어가는 모양. 네. 팔 쭉 뻗어서 턱가슴 바닥에, 겨드랑이 스트레칭. 배랑 허벅지 최대한 가깝게. <clears throat> 무릎을 좀 넓게 벌려도 괜찮아요. 가슴뼈가 바닥에 닿게 만들려고 하세요. 목 앞선 턱, 가슴뼈 바닥에 수월하게 잘 닿았으면 합장해서 손 이마에, 여기에서 얘가 이렇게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꾹 누르세요. 힘으로. <laughs> 손 풀어 가슴 옆으로 다시 배 바닥으로 질질질 내려요. 내려가서 링 오른손 옆에 두고 다시 그다음에 상체 세워서 골반을 바닥에 두고 양손을 오므리세요. 모으세요. 발을 매트 넓이 정도 벌려주고 오른 다리 접어요. 오른손 엄지발 잡고 몸을 돌려서 뒤에 있는 발을 보세요. 골반 바닥으로 눌러주면서 골반 허벅지 뜨지 않게 호흡. 하나, 둘, 셋. 팔이 쭉 펴지게 발을 더 뒤로 밀어서. 네, 그리고 골반을 꾹 눌러요. 다섯, 앞에 보고 손 바꿔서 다리 접어서 힘들면 팔꿈치 바닥에 대요. 허리 힘들면 잡고 몸 틀어서 뒤를 보면서 양쪽 허벅지 뜨지 않게 바닥에 호흡. 하나, 둘, 셋, 넷, 다섯. 앞에 보고 손 풀어서 내려오세요. 이거 이렇게 몸 세우고 있는 거 힘들면 팔꿈치 대고 버텨요. 다시 손 가슴 옆에 짚고 일어나세요. 상체 세워서 손을 모으고 오른 다리를 접어서 링 잡고 오른발에 걸어요. 그리고 손바닥 천장, 팔꿈치 옆구리 지나서 귀 옆으로, 머리를 뒤로 제껴서 이마랑 손등이 닿게. 머리가 손등 쪽으로 가요. 손등은 이마 쪽으로. 호흡 하나, 이렇게. 둘, 이렇게. 셋, 넷, 다섯. 고개 돌아와서 팔 옆으로 돌려내리고 내려왔다가 내려왔다가 엉덩이 한번 흔들어주고 반대쪽 링 옮겨놓고 손 가슴 옆에 상체 세우고 골반 꾹 누르세요. 손 모아서 왼다리 접고 링 왼발에 거세요. 걸어서 반대로 이렇게. 그렇지. 팔꿈치 귀 옆으로 머리 제껴서 이마랑 손 등이 닿게. 그렇죠. 호흡 하나, 둘, 손 팔 움직여요. 셋, 넷, 다섯. 머리 돌아오고 내려와서 풀고 엉덩이도 흔들흔들 하세요. 허리 아프면. 이번에는 걸고 배를 바닥에 내릴 거예요. 다시 링 오른손 옆으로 옮기고 발 매트 넓이 정도 널찍하게 상체 세우세요. 일어나서 손을 모으고 오른발 접어서 링 걸어요. 링 걸고 팔꿈치 귀 옆에 놓고 고개는 그냥 앞을 보면서 그대로 배를 바닥으로 내리세요. 배를 바닥으로, 무릎을 들어야 돼요. 배 바닥으로 내려가. 응, 내려가. 무릎을 더 들어. 그렇지. 거기에서 머리 제껴서 이마랑 손등. 거기에서 나머지 손 올려요. 양손 잡아요. 그렇지, 그렇지. 잡아. 옳지, 옳지. 응, 옳지, 옳지, 옳지. 윤선아? 양손. 양. 여기, 여기. 옳지. 오, 좋아요. 머리 제끼세요. 머리. 머리 확 제껴요. 더 뒤로. 배부터 배가. 배. 응. 그리고 다리를 들어. 들어. 이렇게. 응. 천천히 내려오고. 천천히 살살. <laughs> 자, 반대쪽.
가요. 일어나서 발 넓게 손 모아서 왼다리 링 걸고 팔꿈치 귀 옆에 그대로 배 바닥으로 무릎 들어요. 뻗은 다리는 꽉 누르세요. 이제 양손 여기 자기 팔 타고 기어가요. 옳지, 옳지. 숨. 그렇지. 팔을 타고 기어가요. 팔. 옳지. 네, 머리. 숨 쉬세요. 윤선 씨 거기서 팔다리 쭉 뻗어 올려봐요. 천천히 내려와서 놓고 잠깐 쉬세요. 엉덩이 흔들흔들. 이거를 두 발을 할 건데 왼손으로 되려나? 부장가. 오른다리 먼저 접어서 오른손으로 잡아요. 잡고 팔꿈치 귀 옆에. 그다음에 왼다리를 여기서 접고 손 위로 잡아요. 잡고 머리 뒤로 제끼고. 그렇지. 요대로 힘 넘어가지 않게 다리 누르는 힘. 여기에서 배 바닥으로 팔다리 쭉 뻗어줘요. 내려오고. 이렇게 하는 계획인데 <laughs> 나의 계획인데 <laughs> 한 명 지켜봐야겠죠? <laughs> 자, 지원아. 이게 이제 요 앞줄에서 안 되면 뒷줄도 안 될 것 같아. 자, 부장가에서 일단 다리 두 개 다 접어봐. 나의 계획은 자, 발가락 제껴서 이거 링 잘 하고 자, 얘를 이렇게 가봐.
약간 싫어하는 시간 재산.
이렇게 가라. 자, 일어나. 상체 세워. 상체 세우고 오른손 뒤로 잡아. 줄. 왼손 뒤로. 왼손 줘. 잡아. 손 타고 가서 줄 꽉 잡아. 여기서 발을 뒤로 쭉 밀면서 버텨. 바로 떨어져. 자, 배 내려간다. 끌어올려. 팔다리. 힘. 그렇지.
오.
내려와. 할 수 있겠다. 할 수 있겠다.
내려와서 근데 여기서
혼자서 한번 하려고 해봐.
빡세죠.
빡세지. <laughs> 아니면 그래서 발을 이렇게 걸고 한번 네가 얘를 잡아서 할 수 있으면 좋지.
어, 그래도 되겠다.
이게 끈은 이제 길이를 늘리려고 걸은 거고. 한번 자 연습하세요. 자, 갑시다. 이렇게 두 다리 접고 이거 발가락 잘 제껴서 링, 그렇지. 링을 걸어 놓고 몸을 쓰지. 응? 아이고, 아이고 아파. 응. 응, 발가락을 잘 제껴놔야 돼. 자, 오른손 뒤로. 숨 쉬어요. 꽉 잡아요. 꽉 잡고 머리 제껴요. 왼손 줘요. 왼손 줘. 왼손 줘. <laughs> 그렇구나.
거기서 그러니까.
잡아. 응. 자, 다리 뒤로 밀어요. 힘, 숨. 내려갈 거예요. 다리 들어 올려. 그렇지. 힘. 좋아요.
어,
풀어주고. <laughs> 이렇게 하면서 자기가 힘을 어디에 주고 되게 잘 느껴지죠?
어.
<laughs> 가자. 다리 잡고 끼우고, 그렇지. 잘 끼워야 돼. 자, 오른손 먼저 주고 잡아. 그렇지. 접어서 손 가져와. 그렇지. 잡아. 옳지. 팔다리 뻗는 힘. 그렇지. 뒤로, 무게 뒤로. 등 접어서 뒤로. 내려간다. 위로. 좋죠. 내려와. 놀지 말고 빨리 혼자서 <laughs> 한 번씩 더 연습해요. 자, 중심을 머리에서 할 거예요. 머리에서. 거기 배 바닥에 대고. 자, 기다려. 왼 팔꿈치 가슴 앞에. 왼 팔꿈치 가슴 앞에. 팔꿈치 가슴 앞에. 상체 세워요. 오른손 뒤로 귀 옆으로 해서. 아니, 이렇게 만세해서 잡아. 숨 쉬고 배 바닥에 너무 일어나지 말아요. 이제 왼손 올려요. 잡아. 옳지. 머리 뒤로 제껴요. 그렇지. 힘. 숨 쉬어요. 힘, 여기도 힘, 여기도 힘. 머리 더 제끼고, 옳지. 내려가고.
하는 법이 있나요? 근데 여기서 왼손 이렇게
이거 잘 걸쳐놨네? 좋아요. 자, 상체 더 세우세요. 더 돼요.
있는 것도 안 들어가는데.
오른손 먼저 뒤로 서줘요. 잡아요, 꽉. 이제 머리 제끼고. 왼손. 그렇죠. 밑에 잡아요. 그렇죠. 힘. 힘만 주면 돼. 내려가요. 팔다리 쭉. 네, 좋아요. 아, 좋아요. 내려가고.
아니 아니 아니.
선희 씨. 잘해보자. 자, 상체 세워. 세우고 무릎 조금 넓게 벌리고.
이게
상체 더 쫙 세워. 팔 펴서.
아니.
못 펴겠어?
네.
응. 오른손 잡어 꽉. 왼손
아니 안 기다렸어요.
배 내려가요. 팔꿈치 아니 얘는 잡아. 잡은 채로 앞에 봐. 앞에 보고 배 바닥에.
너무
그렇지. 거기에서 잡고 머리 제껴.
너무 여기 너무 견고하게 딱 잘 잡아서.
머리 제끼고 팔다리로 위로 위로 위로. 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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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이만큼 있어요, 이만큼?
아니 거기가 맞는데 여기가 너무 견고해요 지금. 선미 씨.
와,
발, 발.
너무 잘하네.
잘 주고. 선미 씨 어깨 안 좋으니까 배 바닥에. 거기서 오른팔 귀 옆으로 만세. 옳지. 잡고, 잡고, 옳지. 잡고 머리 확 제끼. 오, 왜 잘하지? <laughs> 내려와요.
와.
이 토요일날 처음 와가지고 이런 걸 잘하는지도 몰랐네. <laughs> 여기 앞줄 혼자서 한번 해봤어요? 링 두 발 걸고?
한 손을 뗄 수가 한 손을 완전.
한 손 못 대? 그럼 배 대고라도 해보지. 한번 다 같이 지금 right now. 빨리.
라인.
후다닥. 해봐요. 뭐해? 뭐야 하는. 링. 이게 어깨가 되니까 지금 이렇게 걸어서 잡지?
이거 돌려 어떻게 돌리지?
이거는 그리고 좋아요. 자기 힘으로 버텨야 돼. 여기 누르는 힘 그대로 가져와 봐요. 손.
아, 이게 안 되는데요.
손 빼. 힘으로, 힘으로. <laughs> 제끼는 힘으로. <laughs> 엄청 힘이 많이 들어가야 돼요. 전체적으로. 하체 무게가 뒤로 빠져야 되는데 그게 척추가 충분히 뒤로 제껴져야, 그러니까 몸을 이렇게 세로로 잘라서 뒤로 접는다고 생각해야 돼.
<laughs> 이렇게 가로로 뒤로 접는 거 말고 세로로. 어떤 느낌인지 알겠니? 그지? 너 모르지? <laughs> 너는 가로 방향이거든.
안 잘려.
세로 방향. 척추를 뒤로 접는 느낌이야, 척추를. 일단 엉덩이 좀 흔들어주고 엉덩이 뒤로 빼서 아기 자세. 선희 씨 아기 자세. 엉덩이 내려야 허리 들린다. <laughs> 괴롭지? 저기 또 있네. 눌러요. 여기. 아유.